날씨가 조금 풀리고 있는데 아주 춥죠. 그래도 우리 수국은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잎사귀가 이제 저번보다는 훨씬 파릇파릇했죠. 여기는 소위 말하는 깻잎 수국입니다. Endless Summer입니다. Endless Summer. <clears throat> 저희 집에 지금 8종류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. 마타리도 있고, 여기는 뭐냐 하면은 Runaway Bride입니다. 하얀색이죠. 그리고 팝스타도 있고, 이렇게 또 잎이 갈색이죠. 블랙 다이아몬드도 있습니다. 팝스타 핑크입니다. 아, 그리고 여기는 뭡니까? Forever. 그리고 아주 독특한 거죠. 유포리아. 잎 자체가 아주 붉은색으로 나는 거죠. 날씨는 춥지만도 저희들 또 이렇게 옆에 대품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구경 오세요.